고현정 사망설에 대해 입을 열다. 건강 악화로 활동 중단 후 밝혀진 놀라운 진실. 고현정은 최근 고현정 사망설에 대해 입을 열며 당황스러워했다. 그런 게 있었냐? 쇼크다 라고 반응하며 건강 문제로 활동을 중단했던 사실을 설명했다. 사 개월 넘게 브이로그 작업을 못한 것에 대해 팬들에게 미안함을 전하면서도 이제 회복된 상태에서 팬들에게 근황을 공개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다. 건강 이상과 수술 후 고백, 나도 놀랄 만큼 아팠다. 고현정은 지난해 건강 이상으로 드라마 나미브 제작 발표회에 불참했으며 그로 인해 수술을 받았다. 그는 큰 수술까지 무사히 끝내고 나니 정신이 든다 며 회복 중인 일상을 공개했다. 팬들에게는 그간의 아픔을 숨기지 않고 털어놓으며 다시 건강을 되찾고 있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다. 사마귀로 복귀 예정, 건강 회복 후 차기작에 대한 기대. 고현정은 차기작인 드라마 사마귀로 돌아올 예정이다. 사마귀는 연쇄살인범을 모방한 범죄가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 배우 장동윤도 함께 출연한다. 고현정은 그동안 건강 문제로 활동을 중단했지만 이제 회복 후 새로운 작품으로 복귀하게 되면서 팬들의 기대를 모은다.